저 다 저 따라갔어요, 지금. 커리큘럼 이렇게 바뀌고 있거든요. 그게 제 고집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일반 스피치를 만들었는데 보이스하고 기본만 한 거죠, 그동안 계속. 음. 그랬더니 이제 수요가, 아이, 좀, 좀, 이게 설득 이쪽에 김효석이면 설득인데 왜 보이스만 가르치냐. 좀 설득 좀 해달라는 얘기가 있어서, 그래, 그러면 이쯤 되면 이제 일반의 오비엠이라고 만든 거도 졸업생도 많으니까 이분들도에게도 도움이 되고, 또 설득만 포커스로 배우고 싶은 사람들, 어차피 그 방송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설, 설득, 그러니까 설득 강사는 이제 강의니까 강의가 아닌 일반인들이 설득을 잘하는 게 그래서 이제 만든 게 이번 프로그램이에요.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께 공개를 하는 겁니다. 첫 기수를 이제 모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소개를 좀 드리려고 그러고, 또 질문도 받고, 또 필요한 게 뭔지 말씀하시면 제가 고칠 수도 있고, 그래서 이걸 만든 겁니다. 이, 이, 이 스토리가 그런 거예요. 제가 쇼호스트 하고 하면서 이렇게 돼갖고, 어, 또 기업체 다니면서 또 많은 경험을 해보고 코칭해보니까 괜찮고, 이걸 수준을 이렇게, 그러니까 맨 위에는 설득 강사가 있고 그 밑에 일반 스피치가 있으면 이제 중간 단계가 없었는데 그걸 지금 만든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수준이 높아요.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못 배워요, 이거를. 그러니까 스피치 학원은 많죠. 근데 거기서 못 배워요. 왜? 그들은 설득을 할 수가 없어요. 설득이라는 건 잘 몰라요. 그러니까 아나운서 과정인 거예요, 거기는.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? 쇼호스트 과정이라는, 일반인을 위한 쇼호스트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쇼호스트가 되지 않더라도 우리 그 전문반에서 배우는 쇼호스트 피티 있죠. 그거를 맛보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원고가 없이 애드립으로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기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. 근데 팔 주면 되느냐? 되는 사람도 있고 <laughs> 그건 어쩔 수 없어. 내가 열심히 가르쳐도 못 받아먹을 수 있어. 그리고 되는 사람도 더 배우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. 그래서 아예 프로그램을 더 쪼개가지고 이 오비엠 스피치를 나오신 분들은 그 후단까지 만들어놨어요. 음. 더 있어요, 또. 그러니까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. 어, 그것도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. 지금은 이제 헷갈리시니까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요 팔 주 과정이 나눠드려야 되는데, 아, 어디 갔어? 어, 이따, 이따 나눠드릴게요. <laughs> 어, 소개도 있고요. 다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러면 요 이 팔 주가 어떻게 되느냐 이따 설명하겠는데, 첫째 주는 호감 스피치라 그래서 어떻게 하면 호감을 얻을까? 그 다음 주는 신뢰 스피치라 그래서 어떻게 하면 신뢰를 얻을 수 있을까? 그 다음에 창의력 스피치 그래서 이게 남과 달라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새로워야 돼. 우린 관점이 달라야 돼. 똑같은 걸 봤는데 다른 관점으로 봐야 사람들이 혹한다고. 같은 걸 보면 재미없잖아요. 어, 이걸 이렇게 보네? 라는 부분에 대한 이런 창의력 스피치 과정이 있어요. 그걸 할 거고요. 협상 스피치라 그래서 이제 어, 우리가 착각하는 게 협상에 들어가면 자꾸 이기려고만 해, 그래요.
근데 그거는 소인배고 일단 어, 이렇게 윈윈해야 되는데 먼저 주는 척을 좀 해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내 걸 손해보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그런 기법들이 있어요. 그래서 협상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려요. 우리 살아가는 협상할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. 자녀와도 협상하셔야 되고, 그죠? 부부끼리도 협상을 합니다. 어, 가까운 사람과 협상을 하잖아요. 그런 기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. 또 자신감 스피치라 해서 대인공포. 이따가도 자세하게 우리 송 원장이 소개할 겁니다. 어, 또 궁금의 기술, 어, 스토리텔링, 클로징 기법, 마무리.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제 강의는 앞뒤, 호감 스피치하고 오프닝과 마무리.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. 시작과 끝. 그거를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. 이론적인 부분을. 오늘은 실습을 못하고 인원이 많으니까 실습하시려면 어떻게 한다? 등록하시면 되고 <laughs> 이론적인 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